중장년 자존감, 글쓰기로 다시 세우기. 괜찮은 척 살아왔지만 속으로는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일까? 고민한 적 있죠? 옆에서 칭찬해도 나답지 않아라며 스스로를 낮춰보진 않으셨나요? 중장년이 되면 삶이 정말 소중했던 만큼 나 자신에 대한 기대도 깊어집니다. 그 기대가 어긋나는 순간 자존감은 흔들리고 내가 쓸모없는 사람인가 하는 불안이 찾아옵니다. 이때 필요한 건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건네는 글입니다. 심리학자들은 자존감 회복에 자기와의 대화형 글쓰기를 권해요. 과거에 나에게 편지를 쓰거나 내 감정에게 말을 걸어보는 방식은 내면과 연결되어 나를 다시 세워줍니다. 그리고 글쓰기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. 내 감정을 하나하나 분별하고 객관적인 관찰자 시점으로 바라보게 도와줘요. 이 과정 자체가 자기 인식 회복에 큰 역할을 합니다. 감정에 이름을 붙이면 슬픔인지 서운함인지 분노인지 구분할 수 있고 관찰자 시점이 생기면 감정의 흐름을 다룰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따라해볼 글쓰기 루틴. 과거의 나에게 한 문장 남기기. 중학생 시절의 나에게 지금의 나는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. 지금 내 감정에게 말 걸기. 지금 불안해하는 내 마음아. 넌 충분히 괜찮은 존재야. 그 말을 글로 꺼내 적기. 그냥 느끼는 그대로 적기예요. 이렇게 글로 건네는 순간 내 안의 온기와 존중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. 타인의 평가가 아니라 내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진짜 나가 자라기 시작해요. 자존감은 쌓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다시 알아볼 때 천천히 다시 세워지는 것입니다. 따라해보세요. 나는 지금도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야. 내 이야기를 내가 들어줄 때 나의 가치는 더 깊어져. 이 영상이 나, 나를 지켜줄 수 있겠다는 따뜻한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은 우리 모두의 자존감을 함께 일으키는 작은 응원이 될 거예요. 오늘도 스스로의 가치를 글 한 줄로부터 함께 다시 세워가요.